안녕하세요. 클레어예요. 오늘은 저희 Day twenty-three, 오늘은 이십삼 일째 clam variation, clam의 변형 동작으로 운동을 하는 날이고요. 오늘 운동은 누워서 옆으로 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한쪽 다리씩 저희 번갈아가며 하던 지난 클램과 같아요. 그래서 오늘 운동은 브레이크가 없이 양쪽 다리 한 세트씩으로 묶어가지고 다섯 번 저희가 진행하도록 할게요. 브레이크가 없기 때문에 오늘 운동은 아마 빠르게 끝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면 누워서 자세 먼저 설명드리고 운동 시작하도록 할게요. 출발! 누워서 자세 먼저 보여드릴게요. 저희 테레비 보듯이 이렇게 옆으로 편하게 누울 건데 누운다고 또 너무 팔파닥 눕지 않게 골반 정렬 먼저 해주실게요. 골반을 갖다 내 발 쪽으로 살짝 쿵 밀어서 허리 밑에 살짝 공간이 뜰 수 있게끔 유지해 주시고요. 옆으로 누웠을 때 내 겨드랑이, 내 골반 라인, 그리고 내 발목 라인이 한 라인에 있을 수 있게끔 정렬해 주시고, 두 번째 슬끗 뒤를 봤을 때 내 발 뒤꿈치랑 내 엉덩이가 같은 라인에 있는지도 확인해 주세요. 오늘 운동하시면서 가장 중요한 점은 벽이 하나 내 엉덩이 바로 뒤에 있다고 생각을 하셔서 모든 운동 동작을 하실 때마다 뒤로 몸이 넘어가지 않게끔 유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동작 먼저 보여드릴게요. 오늘 동작은 발 뒤꿈치끼리 붙이고 계셔야 돼요. 항상 발 뒤꿈치를 붙인 상태로 발을 허공에다가 저희 들어줄게요. 발 허공에 드신 상태에서 조개가 입을 벌리듯이 무릎을 벌려주실 거고요. 엉덩이 이 부분 자극 느껴보세요. 이렇게 벌리신 상태에서 그 다음에 무릎 각도만 펴주실 거예요. 위에 다리 무릎만 쭉 펴서 발킥, 다시 천천히 돌아와서 발 뒤꿈치끼리 마주치면 그 다음에 조개가 입을 닫듯이 무릎을 접어주실게요. 다시 한번 무릎 벌리고 무릎 각도 쭉 폈다가 엉덩이 자극 계속 유지한 채로 다시 발 갖고 와서 발 뒤꿈치끼리 뽀뽀, 그 다음 무릎 뽀뽀 천천히 닫으면 하나예요. 이 세트가. 저희 이렇게 오른쪽 다리 열 개 그리고 왼쪽 다리 열 개 진행할 거고, 세트마다 오늘은 브레이크 없이 바로 진행해서 양쪽 다리 총 다섯 번씩 우리 진행하도록 할게요. 그럼 운동 시작해 보겠습니다. 준비되시면 내뱉는 호흡에 복부 잡아주시고 척추 바르게 정렬 라인 먼저 찾아, 찾아주세요. 발 뒤꿈치끼리 뽀뽀한 상태로 시작해볼게요. 내뱉는 호흡에 하나, 킥, 접고 닫고 다시 둘, 킥, 접고 닫고 다시 세 개. 벽 뒤에 우리 있기 때문에 몸이 뒤로 못 넘어간다고 느끼면서 엉덩이 이 윗부분, 여기 부분에 자극을 갖다가 시종일관 느끼실게요. 엉덩이 텐션 느끼고, 혹여 나는 지금 자극이 잘 안 와요 하시는 분들은 정렬 바르게 하셨는지 한번 체크해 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손 이렇게 뾰족하게 해서 엉덩이 한번 퍽퍽 찔러주세요. 이 부위가 자극이 오나 여기가 맞나 느껴가시면서 마지막 하나만 더 하시면은 됩니다. 고 가볼게요. 하나, 킥 들이마시고 천천히 돌아오면 이번 세트 끝! 반대로 넘어가 볼게요. 반대로 왔을 때 척추 바르게 먼저 정렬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 슬끗 봐서 뒤꿈치 같은 라인에 있나도 확인해 주실게요. 그 다음 발 뒤꿈치 붙인 상태로 가볼게요. 내뱉는 호흡에 올라가겠습니다. 하나, 킥, 다시 접고 내려오고 다시 둘에 킥에 접고 내려오기 있다고 생각을 하고 우리가 벽 뒤로는 넘어갈 수 없다는 느낌으로 하나, 킥, 접고 내려오고 다시 하나, 킥, 접고 내려오고 다시 둘, 킥, 접고 내려오고 얼마 안 남으셨어요.
더
엉덩이 이 부분 느끼면서 가볼게요. 다시 둘에 킥에 접고 닫고 마지막 하나만 더 하면은 이제 되세요. 힘내실게요. 엉덩이 벌리고 킥, 다시 접고 내려오면 끝. 반대 세트 가볼게요. 자, 두 번째 세트 시작할게요. 자세 정렬 잡으시고 내뱉는 호흡에 가보겠습니다. 벌리고 킥, 붙이고 닫고 다시 둘에 킥. 엉덩이 자극 벌써 오는데 어떠세요? 느껴지시나요? 만약에 안 느껴지시는 분들은 자세 정렬 다시 한번 신경 써서 해주시고요. 손가락으로 우리 엉덩이 어디를 느껴야 되는지 뽁뽁 한번 찍어볼게요. 느끼고 복부 잡고 벽 뒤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뒤로 엉덩이 넘어갈 수 없습니다. 엉덩이 꽉꽉 짜주세요. 하나, 다시 돌아오고 얼마 안 남으셨어요. 우리 힘낼게요. 엉덩이만 느껴가면서 엉덩이 불태우고 불태우고 찌릿찌릿 마지막 하나만 더 up에 차고 붙이고 내려오면 반대쪽 가볼게요. 정렬 신경 써주세요. 한 번에 올라갈게요. 하나, 후, 다시 붙이고 내려오고 다시 벌리고 킥에 접고 복부 힘주고 하나. 몸이 뒤로 넘어가거나 앞으로 넘어올 것 같으신 분들은 저처럼 허리가 아니라 손을 가슴 앞에다가 두셔서 긴장 유지하고 밸런스도 잡아주실게요. 하나, 킥! 복부 힘 끝까지 주실게요. 마지막 얼마 안 남으셨습니다. 힘내실게요. 오늘 브레이크가 없어서 끝나고 나면 엉덩이 엄청 저릿저릿할 거예요. 고통을 갖다가 느끼면서 얼마 안 남으셨습니다. 힘내게 가볼게요. 마지막 하나만 더 합니다. 하나, 킥! 다시 접고 내려오면 반대 세트 가볼게요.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킥! 다시 접고 내려오고 둘에 하나, 킥! 다시 접고 내려오고 세 개 벌리고 킥! 다시 접고 내려오고 네 개 킥에 킥에 접고 내려오고 우리 벌리는 순간부터 엉덩이 자극 들어오고 자극 유지. 마지막 하나, 후, 다시 둘에 내려오고 다시 하나, 후, 다시 접고 내려오고 마지막 얼마 안 남으셨습니다. 힘내실게요. 우리 이제 두 개 남았어요. 하나, up, 접고 마지막 하나, 킥에 접고 내려오면 끝. 반대쪽 이어가 볼게요. 준비되시면은 시작해 볼게요. 하나, 킥, 다시 잡고 내려오고 리듬감 있게 킥은 잊지 마시고 끝까지 우리 벌리고 무릎을 찼다가 무릎을 접고 내려오고 다시 벌리고 무릎을 폈다가 접고 내려오고 벽 뒤에 있기 때문에 몸이 뒤로 넘어가지 않게 골반뼈 튀어나온 데가 저를 바라보고 있으셔야 돼요. 시종일관 저한테 골반뼈 보여주세요. 복부 처지지 않게 뱃살 단단히 잡아서 안으로 데리고 들어오실게요. 하나 벌리고 차고 다시 접고 내려오고 저는 이제 약간 부들부들 엉덩이가 떨리기 시작했어요. 마지막 하나 남으셨습니다. 벌리고 킥에 접고 내려오면 이쪽도 끝. 다음 세트 가볼게요. 준비되시면 발 뒤꿈치 붙인 상태로 올라갈게요. 하나, 킥에 다시 내려오고 벽 뒤가 있어가지고 우리 뒤로 못 넘어간다고 생각하는 게 제일 중요하세요. 그리고 두 번째로 중요한 건 복부가 처지지 않게 배 단단하게 잡아주셔야지 돼요. 저희 지금 운동하고 있는 거지 옆으로 누워서 티비 보는 자세는 아니니까 복부 잡고 엉덩이 시종일관 긴장 느끼면서 자, 오늘은 브레이크 없이 오기 때문에 양쪽 엉덩이가 끝나고 날 때쯤에는 정말 아플 거고 지금도 살짝씩 엉덩이가 경련이 찌릿찌릿 오시는 분들 운동 너무 잘하고 계신 거니까 조금만 더 힘내서 화이팅해서 우리 얼마 안 남았어요. 짠! 이제 한 개만 더 하면 이쪽 다리 이번 세트 끝입니다. 내려오면 끝! 반대 세트, 반대 다리 가볼게요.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위치 잡으셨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후, 다시 둘에 내려오고 다시 둘에 킥! 균형 잡기 힘드신 분들은 허리가 아닌 가슴 앞에 손 잡고 균형 유지해주고 우리 겨드랑이에서부터 내 골반뼈, 발목뼈가 같은 라인에 있을 수 있게 복부는 안으로 단단히 집어넣고 우리 골반뼈 두 개는 저를 정확히 보고 있을 수 있게 유지해 주셔야 돼요. 둘, up, 다시 접고 내려오고 다시 엉덩이가 너무 아프지만 내 봉긋해지는 엉덩이를 상상하면서 벌려주고 접고 내려오고 마지막 하나만 더 벌리고 피고 접고 내려오면 이쪽 세트 끝. 반대쪽 마지막 세트예요. 우리 이제 오, 발 뒤꿈치 뒤로 슬끗 한번 확인해 주세요. 봐가지고 같은 라인에 있는지 벌리고 킥. 오늘은 요 운동 여기 이제 끝이니까 마지막까지 신경 써서 하나하나 움직임에 내 엉덩이에 자극을 주는지 내 엉덩이에 지금 자극이 오는지 느껴가면서 하실게요. 복부 힘 주고 킥, 다시 접고 닫고 다시 벌리고 킥, 다시 접고 닫고. 다섯 개만 더 하면 이제 끝이에요. 엉덩이 엄청 저려요. 엉덩이 찌릿찌릿 힘내면서 둘, 다시 복부에 힘 주고 허리 휘지 않아야지 돼요. 허리도 항상 일자 잊지 마시고 벽 뒤에 있기 때문에 엉덩이 뒤로 못 넘어가고 꼬리뼈 일자, 그리고 마지막 골반뼈 저 두 개 마주 볼 수 있게끔 해주시면 이쪽 끝! 반대 가면 오늘 끝입니다. 진짜로. 마지막 세트 가볼게요. 다리 붙여주시고 정렬 맞춰주시고 준비되시면 시작합시다. 벌리고 킥, 다시 잡고. 마지막이라고 생각하면 항상 엄청 힘이 나가지고 자세가 갑자기 더 바라지는 것 같아요. 여러분도 힘을 내시면서 마지막, 우리 마지막이니까 진짜 진짜 마지막이니까 힘을 내실게요. 많이 아프시죠 엉덩이? 오늘 끝나고 나면은 엉덩이도 잘 풀어주세요. 자, 접고 벌써 저희 이번 주에 거의 끝을 향해서 달려오고 있어요. 요거 끝나고 나면, 이번 주 끝나고 나면 한 번만 더 하면, 이제 한 주만 더 하면 저희 삼십 일 엉덩이 챌린지도 끝이니까 힘내실게요. 삼십 일을 갖다가 뭔가를 매일 했다는 거 진짜 정말 대단하세요. 천천히 마지막 하나만 더 up, 다시 돌아오면 오늘 세트도 끝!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저희 오늘은 Day twenty-three, 오늘은 clam variation. 우리 원래 했던 조개처럼 입을 벌렸다 닫았다 하는 운동에다가 다리를 쭉쭉 차서 엉덩이 옆부분에 조금 더 자극을 빵빵 줄 수 있는 운동을 추가로 더 했어요. 오늘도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희 그러면 내일 또 다른 운동으로, 내일은 frog bridge, hip bridge의 변형 동작이거든요. 또 다른 운동으로 또 만나도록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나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운동하시면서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밑에 댓글로도 달아주세요. 그럼 우리 모두 화이팅! 건강해져요. 바이바이!